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첫 템은 지팡이를 먹어주세요. 이번 판은 무지성 리롤 리산덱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 덱의 장점은 쉽습니다. 그리고 순방하기도 쉬워요. 근데 잘 뜨면 1등까지 할 수 있어요. 리산드라의 핵심 아이템은 인피 복원 블루입니다. 인피를 다른 AP템으로 넣어줘도 되긴 해요. 다 맞춰줬다면 다음으로 블라디 방템. 자세한 건 게임 보면서 설명할게요.
모든 게 또렷
블라디미르 좋아요.
뭐 무릎 꿇게 될 거다.
1원짜리 전부 사줄게요. 워익이랑 리산이 붙었네요.
아무 기억하지.
아이템 각이 리산드라 하기에 너무 이뻐요. 그쵸? 인피복원 블루가 딱 되죠. 근데 장갑은 먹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피관리를 해도 돼요. 이 덱은. 1원짜리 전부 사주시면서 조개랑 BF 나왔는데 이거는 그림자 조개가 좋겠죠? 블라디미르 하나씩 팔아주면서 이자를 볼게요. 렙업은 안 해요. 5레벨 50킵 하면서 reroll하는 덱입니다. 그림자 조개로 만들어줄 수 있는 아이템은 가장 좋은 건 성배예요. 그림자 가고일을 만들 수도 있는데 그거는 체력 회복용 아이템이잖아요. 근데 블라디한텐 어울리지 않아요. 블라디한텐 방어력 아이템이 더 좋아요. 그라가스를 사줄게요. 다음에 레벨업이 되면서 싸움꾼인데 그라가스 넣을게요. 이자가 안 되니까 저런 거 그라가스 페어 같은 거 사줘도 되고, 카직스 한 마리 만났었고, 카직스 없으니까 고립은 신경 안 써도 돼요. 약간 펼칠게요. 이겨도 되고 져도 돼요. 퐁당퐁당 해도 됩니다. 피관리가 중요해요. 이 사람이 아마 리산드라 겹칠 것 같긴 한데 솔직히 이 정도 각이면은 빼야 되긴 하거든요. 상대가. 우리가 훨씬 많으니까. 그러면은 연운을 먹는 게 좋겠죠. 성배도 만들 수 있고 블루도 만들어야 돼서 최소 연운이 3개가 필요해요. 그라가스 블라디 전부 붙여줄게요. 그리고 또 이 덱의 장점이 초중반에 세요. reroll을 하지 않더라도 셉니다. 피관리가 잘 돼요. 전부 다 이성이라 4렙이긴 하지만 다 이길 것 같아요. 이제는. 재생술사 빌드업이 좋은 이유가 요즘 초반에 썬파를 만드는 사람이 아예 없죠. 그래서 피가 계속 차요. 치감이 없어서. 좋습니다. 이자 봐주고.
그냥 바닥 배치. 이 초반 이 스테이지에 배치 신경 써줘야 될 거는 뭐 카직스 고리 피하는 정도? 그냥 전부 바닥에 깔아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초반에 가끔 뭐 모르가나나 르블랑이 떠서 3악의 여단을 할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뭐 그라가스, 워익 이성이 붙는다 그러면은 초반 단계에선 3악의 여단보다는 이런 식으로 넣어주는 게 더 세요. 여기가 유일한 경쟁 대상인데 저쪽은 리산드라 너무 없어서 따라오면 저쪽만 손해예요. 여기 아이템 각도 안 나와. 따라오면 진짜 너무 멍청한 짓이에요. 복원 바로 만들고 이자 보고 1원짜리 사고 그라가스 이성 다음 턴에 하나 더 올리면 되겠죠? reroll하고 있네. 리산드라 찍었네요. 이걸 무지성으로 따라오네. 아, 렙업했다. 이것도 이겼죠. 어제 저한테 리산드라 덱을 알려주셨는데 리산드라 덱을 안하고 운영 덱을 하고 계시네요. 저는 배운 거 잘 써먹을게요. 준호님. 곡궁이랑 갑바인데 갑바가 좋겠죠? 곡궁은 쓸데가 없습니다. 거결 말고는. reroll을 여기서 돌릴지 말지가 조금 고민되는데 우리도 리산드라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에요. 근데 템각이 너무 이쁘고 저 친구만 없었으면 그냥 무지성으로 리산드라 하는데 약간 고민 중이에요. reroll 조금 할게요. 르블랑 1원짜리 사면서 모르가나 3악의 여단이 지금 되죠. 1원짜리 사면서 리산드라.
모든 게 또렷하게 보이는데.
일단 여기까지 하고 3악의 여단을 맞춰줄게요. 지금부터 딜 시너지가 들어가면 피관리가 더 잘 됩니다. 3스테이지는 어느 정도의 탱커만 있으면 딜 넣을 수 있는 애들을 많이 넣어주는 게 좋아요. 지더라도 피관리가 되기 때문에. 오케이, 좋아요. 일단은 reroll 할게요. 블라디. 좀 잘 뜨는데? 모르가나 붙이고 르블랑 페어. 오, 잘 떠요. 좋아요. 블라디. 오, 블라디. 이러면 이제 자, 여기서 아이템을 가시 갑옷을 먹어줄게요. 박아줄게요. 덤블 조거. 재생술사는 어차피 체력이 회복되기 때문에 방어력으로 올려주는 게 중요해요. 저기도 블라디 한 마리 남았네요. 저기가 겹쳐서. 근데 잘 나오긴 했어요. 50킵 하면서 계속 reroll 해줄게요. 르블랑, 블라디, 블라디 하나 남았죠? 블라디 삼성.
이 정도면 잘 뜬 편이에요. 리산드라 뜨는 것도 중요한데 사실 얘네 둘이 비율을 맞춰가면서 떠주는 게 가장 좋은데, 지금 아이템이 그림자 조개, BF, 벨트 있는데 BF는 인피로 빼주는 게 가장 좋고 벨트는 아마 워모그나 지크, 조개는 성배 아니면 용발로 빼주는 게 가장 좋아요. 이런 짜리 사주면서 저 친구가 찾기 전에 리롤, 리산드라 좋아요. 소라카 사줘야 되고
악의 여단은 수 있지.
모르가나 좀 잘 나오네. 이자 보고 리산드라 리롤 계속 할게요. 소라카 붙이고
사라져라 어둠이여.
리산드라 잘 나오네요. 소라카는 삼성 안 봅니다. 리산드라 좋아요.
기억하지 마.
아, 성배 받을 써야 되는데 인피. 이렇게 리산드라 삼신기는 맞춰줬고 성배로 하나 빠져주면 될 것 같고 신비술사를 하나 챙겨 놓을게요. 5레벨에는 이렇게 이성이 다 붙으면 이성 다 올리는 게 좋고 1성이 있으면 시너지를 맞추는 게 좋은데 그 시너지로는 신비술사가 적당해요. 성배를 빼면 갑바랑 벨트가 남는데 이러면 워모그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얘네들은 오랫동안 버티기 때문에 그림자 워모그보다는 그냥 워모그가 훨씬 더 좋습니다. 성배를 만들어주고 렙업을 해줘도 되겠죠? 신비술사 올려주고 리산드라 아이템은 맞추기가 엄청 쉬워요. 왜냐면 저 장갑을 애들이 안 먹기 때문에 첫 템을 뭐 지팡이나 연운 먹어주면은 웬만하면은 거의 완성이 됩니다. 리롤 덱은 이렇게 템각 보는 게 제일 중요해요. 실력적으로 템각 보는 거밖에 없어. 기물 뜨는 건 운빨이라서. 이제부터는 계속 돈을 모아줍니다. 9렙 가면 돼요. 뚫리지 않는 앞라인 블라디미르 까갑 워모그의 재생술사로 계속 피해보기 되고 스킬로까지 피해보기 되고 앞라인이 너무 단단해요. 이 블라디미르를 카운터 치려면은 데블로노미콘이 필요해요. 상대 치감이 무조건 필요해요. 피가 상위권이라 먹고 싶은 걸 못 먹겠네. 지금 갑바가 하나 있잖아요. 까갑을 하나 더 만들긴 그러니까 이거는 뒤집개를 먹고 포온의 존버를 해볼게요. 포온의 존버 아니면은 뭐 연운이 나오면 재생술사를 만들 수 있고. 럭스. 지금 아이템 총 개수가 1, 2, 3, 4, 5, 6, 7, 7코어라서 다음 creep의 아이템은 많이 떠야 한 개겠네요.
배치는 이런 식으로 악의 여단 무조건 받아주셔야 돼요. 상대 모데카이저 오늘 너프가 됐죠? 상대 4군단이네. 엄청 약한 모데카이저예요. 그래도 저 정도 치는 거 보니까 아직 나쁘지 않네요, 모데카이저. 지금 우리가 너무 세요. 오케이. reroll deck이 지금 너무 강해요, 이 리산드라 덱이. 이 리산드라로 나중에 value up해서 갈 수 있는 덱이 저 카르마나 하이머딩거, 티모 이런 정도가 있는데 그냥 리산드라가 더 센 것 같아요. 소라카, 성배를 갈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악의 여단한테 성배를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좌측 우측으로 이제 옮길 수 있어요. 모르가나 주는 게 더 좋았겠다. 르블랑 두 개 있으니까 갈아서 모르가나 줘야겠다. 뒤집게 <laughs> 응원에 만들게요. 아이번 안 나와주나 아이번?
어서 덤벼.
사실 여기서 reroll 조금 돌려서 맞춰주는 게 좋긴 한데 지금 우리가 너무 세죠? 너무 세서 지금 잡다한 게 거의 한 3마리가 들어가 있는데 그래도 다 이길 것 같아요. 너무 세요 지금. 오케이, 보냈고. 다음 턴에 레벨업 하면서 약간 여기서 찾아줘야 될 게 필요한 시너지. 일단 우선순위가 4재생술사 맞춰졌다면 기사 아니면 신비술사 버티면 돼요. 기사 아니면 신비술사, 4재생술사 요 세 가지만 보시면 돼요. 성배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미리 갈아주고요. 렙업 해주고 약간 돌리는 게 맞아요 사실.
목표만 정해줘.
신비나 뭐 기사 정도 찾아볼게요. 신비. 암살자 깨알로 받아주면서 안 쓰는 것들 정리해주고요. 리산드라는 공격력이 가장 높은 적한테 궁을 씁니다. 블라디 못 뚫쳐. 아펠 풀템인데 못 뚫쳐. 한 방 더, 한 방 더. 오케이, 좋아요. 타릭, 렐, 레오나. 엄청 단단해졌습니다. 덱이. 전부 다 일성 딸이긴 하지만 단단해졌어요. 리산드라가 전부 다 시너지를 받고 있죠. 블라디미르도. 기사 시너지는 팀원 전부에게 주는 시너지고, 신비술사도 팀원 전부에게 주는 시너지고. 좋아요, 상황. 사실 원래 알고 있는 거는 여기서 사제생술사를 많이 하는데 저도 사제생술사를 찾고 있긴 한데 안 나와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사기사도 좋은 것 같아요. 타릭이랑 가렌 value가 높으니까. 수은은 약간 필요 없을 것 같고 static으로 마저각을 넣어줄게요.
확실하게 1등 보려면 9레벨에 한 30원 정도 돌릴 수 있을 때 그때 렙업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배치는 약간 이런 느낌. 여기도 이길 것 같아요. 잭스한테 궁 계속 쓰죠. 수은이라서 계속 써요. 방어력이 공격력이 안 깎이기 때문에. 오케이. 이제 수은이 풀려서 이제 다른 애한테 궁 쓰고. 잭스 공격력이 엄청 약하죠. 리산드라 궁 맞아서. 오케이, 한방. 오케이, 좋아요. 라이즈. 5코스트 일단 사두기는 하는데 사실 뭐 쟤네들은 이성이 찍혀도 쓸모가 없을 것 같긴 해요. 지금 저기 한 칸 저기 가운데 비어있는 데는 왜 비워놨냐면 저기에 누구를 놓으면 걔가 악의 여단을 훔쳐가요. 그래서 저기에 둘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따 후반에 하이머딩거가 나온다면 하이머딩거 그 병사로 막아줄 수 있긴 해요. 하이머딩거 병사는 악의 여단을 받지 않기 때문에. 새끼용. 이거는 이자를 볼게요. 약간 2등 덱이 AD 덱이라서 철갑이랑 사기사까지 넣어주면은 더 좋겠는데요.
모두가
렙업을 할만해요. 돈이 너무 많아서. 30원. 딱 30원 남겠네. 소라카 안 붙일게요. 가렌, 킨드레드, 신비 갈아주고, 사기사, 쓰레쉬, 아이번. 어? 킨드레드 저거 <laughs> 병사가 악의 여단 훔쳐갔네. 일단 더 빠른 블라디 줘서 회피로 올릴게요. 괜찮아요. 피 아직 많아서. 이건 약간 악의 여단 훔쳐가가지고 진 것 같아요. 배치를 조금 신경 쓰고, 최대한 신경 쓰고, 블라디가 탱킹을 해주고, 가렌이 파고들어서 마저각 해주고, 렐 붙일게요.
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삶은 단련.
카릭은 밑에 있다가 약간 괜찮은 타이밍에 힐 해주고, 사기사라서 단단해요. 철갑도 받고 있고. 좋아요. 쉽죠 여기는. 근데 사기사보다는 사재생이 value가 더 높기 때문에 아이번 하이머딩거가 들어가기 때문에 르블랑 이성 붙여줄게요. 아이번 사주시고, 가렌, 쓰레쉬. 상대도 약간 완성덱인데 비에고 있는 게 조금 무서워요. 리산드라가 먹힐 수도 있어. 자, 약간 잘 피했고 좋았네.
죽음 앞에서 다시 빛나.
쉽게 이기네요. 1등 할 것 같아요. 이러면 이 정도 되면. 하이머딩거. 이러면은 하이머딩거를 먹고 사재생을 한번 써볼게요. 사기사 내리고 가렌 붙었고 value는 더 높아지는 거죠. 2코스트 4코스트 내려가고 새끼용으로 저기도 막아줄 수 있고 value는 훨씬 높아지면서 사재생이 들어갔어요. 가렌까지 이성이 찍혔으니까 훨씬 세졌죠. 망령까지는 안 받을게요. 기사들 그냥 팔아버릴게요. 상대는 뭐 그대로 모렐로 하나 들어간 거 빼고 새끼용 때문에 리산드라가 갇혀있긴 해요. 지금 한 4초 정도 딜 로스 생겼는데 아이번 붙이고 약간 갇히면 안 되고 저 비에고한테 뺏기면 안 되니까 배치를 낑기기도 하면 안 되고. 아, 이러면 또 악의 여단 잘못 받았네. 하이머딩거랑 저거 르블랑 바꿨어야 되는데 실수했네요. 배치 실수한 거 있긴 한데 잠깐만, 사재생보다 사기사가 더 좋았던 것 같은데요. 애들 버티는 게 느낌이 다르다. 상대가 AD의 암살자이기도 해서 이거는 되돌아와줘 기사들아. 사기사로 다시 가볼게요. 걔 누구냐? 쓰레쉬 와. 쓰레쉬 왔다. value는 다운되면서 니코,
이제 끝이야.
쓰레쉬 타릭, 노틸러스 타릭에 붙여줄게요. 배치는 이제 그냥 센터 배치할게요. 오케이. 리산드라 위에 다 막아주고 비에고 때문에. 용발은 가렌 줄게요. 모렐로도 가렌 줄게요. 사기사라서 전부 다 단단해졌어요. 다시. 킨드레드 궁 못 썼고. 근데 너무 쉽게 이기는데? 확실한 건 저 조합 상대로는 사재생술사보다는 사기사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사재생에 고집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사기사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배치는 사실 우리는 다 옮겨야 되기 때문에 그냥 센터 고정 배치할게요. 스킬은 그냥 다 맞는단 마인드. 어차피 재생이랑 사기사로 버틸 수 있기 때문에.
사기사라서 애들이 안 죽죠 그냥. 오케이, 좋아요. 끝난 것 같네요. 상대가 완성덱인데 9렙 40원이죠. 더 이상 할 게 없어가지고 1등 했네요. 예, 좋네요. 리산덱 좋은 것 같아요. 님들도 각 나오면 한번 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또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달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